지금 숏라인을 만드는 장세 방법을 총결하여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해야 할 것이 있다. 1. 이러한 방법은 선인들의 리론을 실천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은 실천 가운데서 여러 번 실증되었다. 2. 아래의 장세 평가 방법들이 모두 실용적인 것은 아니며 또 이런 방법들이 있다고 하여 손해를 보지 않고 수익을 내는 것도 아니다. 동무들이 이를 들어올려 삼으로 만들기 바란다. 1. 각 분야마다 자기의 리더가 있는데 리더의 움직임을 볼 수 있다. 바로 다음 종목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천대천재를 보면 청화동방과 동대아파를 떠올려야 한다. 2. 거래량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거래량은 시간을 나누어 사야 한다. 거래량은 낮은 수준에서 확대할 때 전부 산다. 거래량을 높은 수준에서 확대할 때에는 전부 판매한다. 3. 수축할 때 매입한다. 재고량을 줄이고 매출액을 늘리다. 일반적으로 재고량 증가는 주력 제품의 출하 때 다음 날 증가하게 된다. 높은 시세가 첫날의 마감가보다 크거나 개장한 지 얼마 안 되어 어제의 마감가보다 높아 스프레드가 나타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물건을 내놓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4. RSI는 낮은 위치에서 3번 왔다 갔다 할 때 매입한다. RSI가 10보다 작을 때 구입한다. RSI가 85 이상일 때 매매된다. RSI는 고공행진을 3번 하다 팔았다. 주가 신기록, RSI 신기록 안되면 팔아야 한다. KDJ를 참고할 수 있다. 그러나 주력은 늘 시중에서 끌어올려 선을 기만하는 목적을 달성하였으며 기술자들만 정비하였다. 그러므로 KDJ만 믿어서는 안 된다. 단기선 중에서는 WR% 지표가 매우 중요하다. 꼭 잘 보세요. 긴 선 더 트릭스. 5. 마음속에 우량주와 수익률이 떨어지는 주식의 구분이 있을 필요가 없다. 다만 강한 소작지와 약한 소작지의 구별이 있을 뿐이다. 주식도 강세주와 약세주 구분이 있다. 6. 평균선이 교차할 때 일반적으로 기술적 조정이 있다. 위로 교차할 때 매입하다. 다음 기어로 교차해서 팔다. 5일과 10일은 상향 조정했고 5일은 10일 상에는 매수했다. 10일선이 깨지지 않으면 팔지 않는다. 이는 일반적으로 지표에 대한 기술적 수리이다. 10일선이 깨진 것이 확인되면 5일선은 매도세로 돌아섰다. 왜냐하면 11선은 선을 꾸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다. 이것은 그들의 원가다. 그들은 보통 주가 붕괴를 허용하지 않는다. 하지만 장중 한때 10선이 무너질 정도로 강한 장도 있었다. 그러나 21선은 일반적으로 깨지지 않는다. 그렇지 않으면 대세가 좋지 않아 그는 수습할 수 없게 된다. 7. 이때로는 쓸모가 크다. 강자는 항상 강하고 약자는 항상 약하다. 주식 매매는 시간 개념이 매우 중요하다. 자신을 난처하게 하지 마라.
가지수가 폭락할 때 주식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 1등이 오르거나 가장 적게 떨어지는 주식에 돈을 몽땅 사세요. 9. 높은 자리에 연속 3개의 그늘이 있다. 밑지더라도 도망가야겠다. 낮은 3개 청약 매수. 이것은 보통 반등의 시작입니다. 10. 상승세 속에서 비인기주를 얕보지 마라. 이것은 보통 큰 검정말이다. 상승장세에서도 문제주를 가볍게 보지 마라. 다크호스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이 말은 담이 크고 도박성을 가진 사람이 아니며 심리 소질이 나쁜 사람은 타지 말아야 한다. 11. 스톱 손실 설정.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일이다. 그러나 이것은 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원인이다. 일반적으로 정지손점은 10% 하락하는 위치에 놓는 것이 좋다. 하한선이 무너지면 패배를 인정해야지 몇 달만 예금이라고 속여서는 안 된다. 돈은 자기 거야.